이병철이 헬기 타고 정주영에게 달려간 이유, 대한민국 재벌사를 뒤흔든 하루. 1982년 삼성그룹은 창립 이래 최대의 위기를 맞이한다. 전년도 재무결산에서 오랜 기간 지켜온 재계 1위의 자리를 현대그룹에게 빼앗겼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문제를 넘어 삼성의 상징성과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사건이었다. 더불어 극심한 경영난까지 덮쳐오면서 이병철 회장은 본인의 경영철학과 전략에 대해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된다. 이때 이병철 회장은 결단을 내린다. 오랜 경쟁자이자 한국 경제의 또 다른 축을 이루고 있던 정주영 현대회장을 직접 만나러 가기로 한 것이다. 그 방식도 극적이었다. 그는 서울 서소문 태평로에 있는 삼성 본사 옥상에서 헬기를 타고 곧장 울산으로 향했다. 울산은 당시 현대중공업과 현대자동차 등 현대의 핵심 산업이 집결된 곳이었다. 정확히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는 지금도 베일에 쌓여있지만 두 사람의 이 만남은 단순한 기업인 간의 회동이 아니었다. 이는 대한민국 경제사를 바꾼 중대한 순간으로 평가받는다. 이병철은 자신의 자존심을 접고 경쟁자 앞에서 도움을 청한 것이며 정주영 역시 그를 경쟁자로서가 아니라 동지로 받아들이는 대범함을 보였다. 이 만남 이후 삼성은 반도체에 과감히 투자하며 회생의 발판을 마련하고 정주영은 현대를 더욱 공격적인 확장으로 이끈다. 두 사람은 끝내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한국 경제를 세계로 이끄는 쌍두마차가 된다. 그날 울산의 밭 위에서 이루어진 두 거인의 회동은 한국 재계 역사의 길이 남는 상징적 장면이었다. 이는 서로 다른 성향의 리더가 위기 속에서도 존중과 현실적 판단을 통해 서로를 마주보는 순간이었고 한국형 자본주의가 형성되는 하나의 분수령이 되었다. 이 내용의 교훈은 위기의 순간 자존심보다 중요한 것은 결단과 용기다. 경쟁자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를 다시 세울 수 있다.